네, 안녕하세요. 보드코리아 웨이크보드 팀 윤상훈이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어, 작년에도 이어가지고 거의 십 년 넘게 이 보드코리아에서 이런 스폰을 받으면서 라이더로 활동하게 되었는데요. 올해도 작년에 이어서 가평에 위치한 탑코리아 수상레저에서 웨이크보드 캠프도 진행했고, 올해도 마찬가지로 뜨거운 여름 시즌에는 작년처럼 웨이크보드 캠프도 진행할 계획입니다. 음, 제가 올 시즌에 이용할 장비는 네이티브라고 백삼십팔 사이즈의 제일 가장 바인딩 중에 주력 모델인 rod binding을 사용하게 되었는데요. 팝감이 상당히 좋아요. 팝감이 상당히 좋고, 이렇게 라이딩을 하실 때는 엄청 가벼운 느낌이 나고 주행성에 있어가지고 엄청 안정감이 생기기 때문에 초중 상급자들이 모두 이용하시는데 전혀 불편함이 없는 데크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뒷면을 보시면은 저희 보드코리아에서 자체적으로 일 점 영 핀 이렇게 제작을 해가지고 또 추가적으로 여유분을 드리니까 뭐 미끄러움은 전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가장 이 중요한 부분, 이 바인딩 부분인데, 제가 보드코리아 이 활동한 지가 십 년이 넘었는데 저는 슬링샷 보드를 타면서 주로 이 라, rod binding만 항상 추구를 많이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케이티비나 이런 걸 신었을 때는 약간 발 넓은, 발볼이 넓은 분들이나 좁은 분들도 잘 이용하실 수 있는데, 특히 이 발볼이 작으신 분들은 이 라이, rod binding을 이용하시면은 발목 부분이나 뭐 전체적으로 이 피팅감하고 조여주는 느낌이 엄청 하드하게 조여주기 때문에 초급자부터 마찬가지로 초중 상급자들이 뭐 사용하시는데 전혀 문제 없고, 특히 이제 중급자에서 상급자, 특히 상급자 이제 기술을 많이 요구하시는 분들한테는 정말 강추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음, 안에서 발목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워낙 예, 표현을 하자면 디테일하게도 잡아주는 부분도 있고, 신었을 때 엄청 하드해요. 그래가지고 또 반대로 따지면은 어 이거 혹시 쩌겠을 때 안 벗겨지고 반만 벗겨지면은 발목을 더 다치지 않을까 이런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뭐 소재 자체가 워낙 그런 안전성을 잘 고려해 가지고 만든 제품이기 때문에 믿고 타셔도 되고, 혹시라도 과도하게 뭐 이런 데미지를 입었을 때도 그냥 자연스럽게 벗겨지고 하니까 크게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음, 보드코리아 이용하시면은 여러 소프트웨어부터 해가지고 여러 장비들이 많은데 보드코리아 가셔가지고 윤상훈 프로 소개로 오셨다고 하면은 탑코리아에 오시면은 무료 티칭까지 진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이들 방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와 구독하기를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의 좋아요와 구독하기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된답니다.